또 다시 이 길을 떠나가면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기에 이 세상은 변해가고 변하지 않는 나의 마음 달리가며 이렇게 살고 살아가는 인생, 살고 살다 보면 그리웠던 그 시절 생각을 하며 나의 사랑, 그때 그 첫사랑을 생각을 하게 돼. 너무나도 좋았던 시절, 청춘의 그 시절, 돌아가련다 돌아가야지. 돌아갈 수 없는 세상 이렇게나마 그때 그 추억을 생각하며 살아가잖아. 나의 그 느꼈던 그 순간 느꼈던 사랑, 그렇게 첫사랑 첫사랑이란 그렇게 시작이 되어 사랑이란 게 무언지도 모르고 살아왔건만 그 시절 그때가 너무나 좋아, 너무나 좋았잖아. 아픔도 그냥 그렇게 지우고 슬픔도 그냥 그렇게 지워가면서 세상을 살아왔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.
너를 만나 그 시절을 너의 마음 따뜻한 그 마음 나와 함께 마음을 달래가면서 아낌없이 살았던 그때 그 시절 나와 만났던 그리웠던 나의 친구들 보고 싶어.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? 좋은 여자 만나서 살아 행복한 세상을 살고 살고 있을까? 보고 싶은 그 시절에 그리웠던 그 얼굴들 언제 다시 만나지려나? 그리움 속에 묻어두었던 그 친구들 만나고 싶어. 다시 또 만나지려나? 살고 살아 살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찾아올까? 오늘을 살아가기에 내 마음 달래보잖아. 세월 따라 변하는 모습 그렇게 변해버린 그 얼굴들 보고 싶어 그리워지네. 나의 마음 달래고 살아.
외로움 외로움 속에 살고 살아 살다 보면 슬픈 마음 괴로운 마음 그런 아픔들 가지고 살잖아. 때가 되면 잊어지려나 잊을 수 없는 그 시절들 만나면 잊을까 잊혀질까 이렇게 마음을 달래고 살아. 살다 보면 아픔 하나 슬픔 하나 가지고 사는 세상 잊으련다 잊고 살아 잊어가야지. 이 세상을 살고 살다 보면 좋은 사람 너무나 많아 너무나 많잖아. 이렇게 살고 살아가다 보면 그 좋은 사람 만나봐야지. 내가 원했던 그런 사람 찾아봐야지. 사랑 사랑한다고 나의 마음 한번 전해봐야지. 사랑할 수 있는 오늘을 살아 살아가야지. 사랑하기에 사랑받기에.
이 세상 나 홀로 살고 살아가기엔 너무나 슬퍼, 너무나 슬퍼. 슬퍼지는 이 세상을 던지고 살아. 그렇게 좋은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살아가야지. 또다시 내게 다가올 인연을 한번 믿고 살아봐. 좋은 여자 사랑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내일을 기다려. 그렇게 생각하며 살고 살아봐야지. 순간의 선택 너무나 중요해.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만나봐야지. 만나가며 살아가야지. 좋은 세상 살다 보면, 살고 살다 보면 사랑을 느껴 살아가는 나의 마음 변해봐야지.